네, 국민의힘 주자죠. 윤석열 전 검찰총장도 언론중재법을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. 한동안 이어오던 잠행을 끝낸 건데요. 정작 이준석 당대표 측과 갈등 구도가 풀리질 않습니다. 오늘은 이 대표는 사퇴하라 이렇게 주장을 펼친 윤 전 총장 측의 국민통합특보가 논란 끝에 사퇴했습니다. 정하니 기자입니다.
지난 한 주 공개 발언을 자제해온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여당의 언론중재법 강행 처리를 비판하며 일정을 재개했습니다.
무리하고 급하게 이 언론재갈법을 통과시키려는 진짜 목적은 정권 말기 권력 비판 보도를 틀어막아 집권 연장을 꾀하려는 데 있습니다.
윤석열 캠프에서 이준석 대표를 끌어내리고 비상대책위원회 출범을 검토한다는 보도 내용은 전면 부인했습니다.
이거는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를 않는 황당무계한 얘기고, 또 이런 황당무계한 보도를 가지고 정치 공세를 피는 것 역시도 상식에 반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이십오일 당 비전토론회에서 집권 이후 구상을 보여주겠다며 갈등설에 재차 선을 그었지만 이번에는 캠프 관계자의 이 대표 사퇴 언급이 논란이 됐습니다. 윤석열 캠프 민영삼 국민통합특보는 에스엔에스에 이준석 대표는 사퇴 후 유승민 캠프로 가든지 묵언 수행을 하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고 썼다가 삭제했습니다. 논란이 커지자 개인 의견이었다며 캠프에 사의를 표했고 캠프도 즉각 수용하며 수습에 나섰습니다. 하지만 이 대표 측과 유승민 전 의원은 불편한 심경을 나타냈습니다.
이준석 대표 체제 무너지면 이번 대선 물 건너간다. 또 이 체제를 무너뜨리고 뭐 무슨 비대위로 간다. 그거는, 그거는 대선 망치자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.
유승민 캠프는 캠프 인사들의 계속된 당대표 흔들기는 윤 전 총장 책임이라며 직접 해명하라고 했습니다. 채널A 뉴스 정한입니다.